얼마 전 이천이십일 년 개봉해 수많은 관객들을 매료시킨 드니 빌뇌브 감독의 듄의 속편 듄 파트 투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예고편만으로도 엄청난 스케일과 분위기를 자랑하며 그야말로 가슴이 웅장해지는 순간이었는데요. 그런 의미로 오늘은 드니 빌뇌브 감독의 SF 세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이천십육 년 컨택트부터 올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을 개봉 목표로 잡고 있는 듄 파트 투까지 현재 할리우드 최고의 주목을 받는 캐나다 출신의 천재 감독 드니 빌뇌브 감독은 총 네 편의 SF 영화를 냈습니다. 작가 테드 창의 단편소설 내 인생의 이야기를 영화화해 미지의 외계인과의 접촉을 다룬 컨택트, 전설적인 SF 고전 블레이드 러너의 삼십오 년 만의 속편인 이천십칠 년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프랭크 허버트가 집필한 동명의 대서사 소설을 원작으로 한 대작 듄까지 사실상 이천십육 년부터 그의 모든 필모그래피는 에스에프밖에 없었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죠. 컨택트 이전에 드니 빌뇌브는 사뭇 다른 느낌의 영화들을 연출해왔습니다. 프리즈너스, 시카리오, 암살자의 도시로 대표되는 그의 전작들은 대개 비참한 현실 속 폭력과 어두운 심리에 대한 작품들이었습니다. 덕분에 장르는 모두 에스에프와는 거리가 먼 범죄 스릴러 혹은 드라마였죠. 사실 그의 SF 장르 또한 공상과학의 틀을 쓴 드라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물의 심리에 대한 내용이 비중이 매우 크고 서스펜스를 능숙하게 조이며 스릴러적인 면모를 드러내는 능력 또한 여과 없이 발휘됩니다. 제가 보기에 SF 장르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스타워즈 시리즈로 혹은 스타트렉 시리즈로, 그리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몇몇 작품들로 대변되는 오락성이 짙은 스페이스 오페라. 다음은 이공공일 스페이스 오디세이, 인터스텔라 등 미래와 과학적인 주제를 통해 철학적인 물음을 던지는 작품들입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의 영화는 후자에 속합니다. 저야 큰 틀에서의 SF 장르를 무척 좋아하기에 이 두 가지 갈래를 모두 편견 없이 좋아하는 편이지만 사람에 따라 취향은 모두 다르죠. 그 탓에 드니 빌뇌브 감독의 작품들은 대중들에게 외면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전반적인 흥행의 부진 또한 그에 따른 것이겠죠. 평론가들의 호평에도 불구하고 일반 대중들이 빌뇌브 감독의 작품을 지루하다고 평한 것은 빌뇌브 감독이 SF 장르의 오락성보다 먼저 추구한 심층적인 이야기 때문일 것입니다. 컨택트는 제가 지금까지 나온 드니 빌뇌브 감독의 SF 영화 중 가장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뒤이어 나올 작품들보다는 스케일이나 웅장함이 떨어지지만 이 작품의 비평적 성공으로 뒤이은 작품들이 그만한 스케일을 가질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이미 아담스를 비롯한 주조연들의 호연, 묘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연출과 편집, 그리고 심오하고 진한 여운의 반전과 메시지를 함유한 뛰어난 각본을 완벽하게 살리는 촬영까지 보여주는 예술인 영화의 정점에 다다른 걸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는 여러모로 부담이 큰 프로젝트였을 것입니다. 전작의 명성에 걸맞는 작품을 그것도 삼십오 년이 지나 발표해야 한다는 것은 분명한 부담이죠. 하지만 저는 이 영화가 그 모든 것을 타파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다소 과대평가된 점이 없지 않다고 생각하는 전작을 훌쩍 뛰어넘은 작품이고 드니 빌뇌브 감독이 가장 잘하는 부분인 비주얼을 이 시대 최고의 촬영감독 로저 디킨스와 이루어냈습니다. 듄은 어떻게 보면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와 함께 빌뇌브 감독 커리어의 정점에 다다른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속편의 캐스팅 라인업을 다시 확인하는 지금까지도 믿기지 않는 할리우드 대스타 총출동 파티에다가 압도적인 세계관 빌드업을 해냈습니다. 그의 가장 뛰어난 능력 중 하나는 가장 웅장하고 정적으로 하나의 세계관을 창조해내는 것 같습니다. 올해 십일월 개봉할 듄 파트 투에서는 그의 세계관 확장 능력을 확인할 수 있겠죠. 뭐 따지고 보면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도 세계관 확장이긴 했지만요. 여러모로 앞으로 행보가 기대되지 않을 수가 없는 감독입니다. 사람에 따라 느끼는 편차는 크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감독의 에스에프적 스타일을 매우 좋아합니다. 매 프레임, 장면 장면마다 가슴이 벅차게 만드는 그의 경이로운 작품들을 앞으로 극장에서 더 많이 볼 수 있길 바라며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